이번 시간에는 히라가나 쓰는 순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직접 써볼게요. 필순을 잘 확인하고 쓰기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행부터 가겠습니다. 아, 다시 한번 보세요. 아, 여기 먼저 긋고 내려 긋고 이렇게 돌려줍니다. 너무 이렇게 길쭉하게 쓰거나 괄호로 길게 쓰지 않게 정사각형 안에 들어가게 글자를 써주면 이쁩니다. 다시 한번 아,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 한번 써볼게요. 이는 이, 좀 둥글게 둥글게 써주시면 좋습니다. 앞에를 좀 길게 뒤에를 좀 짧게 이, 이, 이. 그 다음 우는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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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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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지자처럼 생겼죠? 그 다음 오는 오, 먼저 한번 쓰시고 내려서 크게 돌려서 우측 상단에 오, 오. 예, 쓰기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아이, 우에, 오, 아행을 써봤습니다. 다음 가행입니다. 가 쓰는 순서 잘 봐주세요. 여기 먼저 쓰고 내리고 우측 상단에 가, 가, 가. 기는 이렇게 이렇게 오른쪽으로 내려서 돌립니다. 기, 기 이렇게 살짝 끌어서 써줘도 좋아요. 기. 예. 붓글씨로 쓰다 보니까 이게 붙어 있기도 하고 띄어 있기도 했기 때문에 여러분 편한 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크는 크, 밑에가 약간 더 길게 크, 크. 개는 여기 이렇게 이렇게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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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코는 코 위에 짧게 밑에 길게 코, 코.
코, 가, 기, 그, 게, 코. 예, 이렇게 쓰면 됩니다. 이게 너무 길어지면 가타카나의 그 응자하고 비슷하게 되니까 너무 길지 않게 이렇게 좀 짧게 요 정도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행 볼까요? 사, 사, 띄어서 써도 됩니다. 사, 사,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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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스, 스, 스. 세는 쓰는 순서 잘 봐주세요. 이렇게 하고 오른쪽 먼저 하고 왼쪽. 세, 세, 세. 소는 소 이렇게 근자처럼 생겼죠. 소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 여기 살짝 멋부린다고 이렇게 찍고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소 두 개 다 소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사, 시, 스, 세, 소 이렇게. 그 다음 타행을 볼까요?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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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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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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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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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이렇게 약간 쓰기도 하고요. 똑바로 쓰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도, 도, 다, 치, 스, 대, 도. 다행이었고요. 아카사타 나행. 나행은 나, 나 연결해서 쓰기도 합니다. 이렇게 나, 요거 먼저 쓰고 내리고 오른쪽 나. 연습 많이 하셔야 됩니다. 쓰기 연습. 니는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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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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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 여기 바깥으로 꼬랑지가 나와야 돼요. 누, 네, 네, 내리고 네, 네, 네. 노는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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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나니는 노. 네, 이렇게 되고요. 다음 아카사타나 하행이죠. 하행 볼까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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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히. 약간 왼쪽으로 비스듬하게 혓바닥 나온 것처럼 히, 후, 후, 후. 여기 이렇게 이어서 쓰기도 하는데 아들 자자처럼 보일까봐 저는 이렇게 띄어서 씁니다. 주로 후. 다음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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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약간 뒤에를 길게. 호는 호, 이 위로 삐져나오지 않도록 써주세요. 하나만 쓰면 하자지만 여기 두 개 있으면 호자가 됩니다. 호, 호, 호. 아카사타나 하마야라와. 이제 마행으로 갈까요? 마행, 마, 마. 여기 위에가 튀어나와야 됩니다. 마, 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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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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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이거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매, 매, 매. 이거를 이렇게 한 바퀴 더 돌리면 누자가 되니까 누자가 되면 안 되죠. 매, 모. 요거 먼저고요. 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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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미, 무메, 모.
아까 썼다나 하마 이제 야행이죠. 야 이렇게 하고요. 오른쪽 먼저 하고 왼쪽을 마지막에 야를 이렇게 붙여 쓰기도 합니다. 야 이렇게 붓글씨체에서는 이렇게 붙여 썼는데 볼펜으로 쓸 때는 띄어서 쓰는 게 편하죠. 야, 유 이렇게 붙여 쓰기도 하고요. 이것도 이렇게 띄어 쓰기도 하는데 붙여 쓰는 게 편한 것 같습니다. 유, 유, 요는 획순이 중요해요. 요게 먼저고 그 다음에 요겁니다. 요자 쓸 때 이거 옛날에 대학 수학능력 시험에도 나왔어요. 획순이 어느 게 맞는지. 요거 이렇게 씁니다. 요, 야, 요, 요. 야행은 세 글자만 남아있죠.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라행 볼까요? 라, 라 이어서 쓰기도 해요. 이렇게 라. 근데 이게 붓글씨체에서는 이렇게 있었는데 볼펜을 쓸 때는 이렇게 떨어서 쓰는 게 좋고요. 여기 모가지를 길게 해주셔야지 아이우에오 할 때 으자고 헷갈리지 않습니다. 라. 여기 좀 길게 해주세요. 리는 앞엔 짧고 뒤엔 좀 길게 리 이렇게 붙이기도 하는데요. 저는 좀 띄어서 씁니다. 저기 이자고 이자고 헷갈리지 않게끔 이는 둥글게 둥글게 앞에를 좀 더 길게 써주시고 리는 뒤에를 길게 르, 르, 르 여기까지 딱 굽어줘야 돼요. 르. 다음 레, 레 바깥으로 나와야 돼요. 레, 레. 로는 이렇게 3자처럼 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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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리르레 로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와행 볼까요? 와는 딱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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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 와자고 이 끝으로 이렇게 가면 레자가 되죠. 중간에 다 사라진 글자고 오자 볼까요? 오 이렇게 오, 오, 오.
그 다음에 하네롱이라고 하는 거, 하네롱이라고 하는 거는 응자는요, 응, 응 H자처럼 써주시면 됩니다. 응, 일단 응으로 발음하시고 요 발음은 나중에 제가 상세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히라가나 쓰기 연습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획순에 맞춰서 쓰지 않으면 어색해 보이니까 필순을 잘 익혀서 히라가나 쓰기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다음 시간에는 일본어 발음할 때 주의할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혹시 제 영상 보다가 이전에 올렸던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다음과 같이 하시면 됩니다.
소리야.
자, 밑에 보면 다팡지팡이라고 있죠?
소리야.
다팡지팡 바로 앞에 동그란 게 아이스크림이거든요.
소리야.
아이스크림을 살짝 눌러보세요. 네, 그러면 이렇게 다팡지팡에 대한 산책이 일상이 나오는데요. 중간쯤에 보면 홈 있고 동영상, 쇼츠, 재생 목록이 있잖아요. 홈 다음에 있는 동영상을 누르면 제가 올린 동영상을 순서대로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쇼츠 누르면 제가 올린 쇼츠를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 옆에 있는 재생 목록, 그걸 한번 눌러볼게요. 이 재생 목록은 제가 이렇게 올린 영상을 이렇게 나눠 놓은 거예요. 일본 한 달 살기도 있고, 내가 만난 사람들도 있고, 지금 제가 강의한 것은 저기 일본어 강의라고 써져 있는 거 있죠? 언어 학습. 거기를 한번 터치하시면 그동안 제가 올린 일본어 강의에 대한 동영상이 쭉 이렇게 나열되어 있으니까 과거 영상을 보고 싶으실 때는 여기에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한 가지 더 팁을 드릴게요. 제가 옛날에 봤던 영상을 다시 보고 싶으실 때 못 찾아서 헤매신 적 있으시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요. 자기가 보고 있는 핸드폰 제일 우측 하단에 보면 네 페이지가 있거든요. 그 네 페이지 바로 옆에 왼쪽에 구독이라고 있죠. 그 구독을 한번 살짝 누르시면 저 위에 내가 구독한 사람들의 명단이 이렇게 다 나와요. 이렇게 구독한 것을 들어가서 아까 알려준 대로 동영상을 찾아보셔도 됩니다. 구독을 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내가 본지 얼마 안 지났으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홈에 들어가서 잠깐만요.
홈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내 페이지를 딱 누르면 좌측 상단에 계정 전환 밑에 기록이라고 있잖아. 기록을 눌러보세요.
문장이에요. 그래서 요 500개라도 좀 잘 익히시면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의사소통 가능한
그러면 이 기록에 보면 내가 최근에 본 것들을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참고하세요.